B형의 손뜨개 인생. 이건 작품이자 모험입니다. 손뜨개요? B형에게 그건 창조와 자유의 춤입니다. B형의 접근법. 도안은 참고일 뿐. 내 마음이 더 중요해. 10단쯤 뜨다 보면 원작과 전혀 다른 모양이 나옴. 오히려 좋아. 이게 나만의 스타일이지. 마음가짐. 실은 흐르는 감정이다. 그날 기분 따라 뜨는 색깔도 굵기도 바늘도 다 바뀜. 우울하면 회색, 기분 좋으면 형광핑크. 이마는 자세. 계획? 그런 건 손이 움직이는 대로. 시작은 스웨터였는데 어라. 목도리 됨. 어쩌다 보면 벙어리 장갑 하나 나옴. 정리력. 실이 좀 엉켰다고 포기하긴 아깝지. 실이 엉켜도 인생이 엉켜도 그냥 툭툭 털고 다시 감음. 심리상태. 완성 안 했다고 실패는 아니야. 그냥 미완의 예술이지. 반쯤 뜬 작품 6개 있음. 그래도 새로운 실 보면 또 시작함. B형의 손뜨개는 틀을 거부합니다. 그 순간 느끼는 감정, 손끝의 흐름, 모든 게 예술이죠. 오늘도 B형은 뜨개로 말합니다. 정답은 없어. 난 내 길을 간다. 여러분 주변 B형 뜨개인. 지금 당장 떠오르셨죠? 댓글로 소환해주세요.